신코치님, 오늘 무슨 날인가요?
저희 오늘 서울 마곡 배드민턴 실내체육관에서 한글날 기념으로 코민사 그리고 벨리디랑 합쳐가지고 저희가 대회를 진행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 커피 사들고 대회 관계자분들이랑 벨리디 코치님들 해서 커피 드리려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추석이랑 겹쳐가지고 그렇게 많이 안 나오실 줄 알았는데 조기 마감이 됐어요. 대회가 엄청 빨리 접수가 돼가지고 저희 관심 가져주셔서 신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1월 16일 날 또 대회가 있으니까 그때 또 더 좋은 퀄리티로 대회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대회 브이로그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대회 포토존인데 한글날 기념해서 한번 꾸며봤습니다. 예쁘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요, 저희 지금 코민사랑 함께하는 벨리디 배드민턴 대회가 있어서 마곡 배드민턴장에 오게 됐습니다. 저는 김시환 코치,
신동훈 코치입니다.
네, 저희가 진행부터 뭐 준비 과정 다 이렇게 조금씩 찍어보려고 했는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희가 아직 프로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일단 날아간 장면들 제외하고 최대한 상세하게 보여주도록 노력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오늘이 10월 9일 한글날 당일입니다. 저희 이제 훈민정음 태극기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한글날을 좀 기억할 수 있게 만들어봤습니다. 예쁘죠? 이따 뵙겠습니다. 됐습니다.
경기장 들어왔는데요. 지금 경기도 안 밀리고 잘 진행되고 있고, 저희가 지금 벨리디 대회까지 총 다 합치면은 3번 대회를 진행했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가 하면서 이제 조금 많이 바꾸고 있는 게 뭐냐면은 경기가 지연 안 되게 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안 다치는 게 솔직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선수분이 다치면 안 돼서 차단봉도 사이드에 한 개씩 차단봉을 설치해서 선수분들을 안 다치게 조치를 취해놨어요. 이번에 저희가 조기 마감을 해서 600팀 정도 받았는데 저희가 11월 18일에도 이렇게 조기 마감 될 수 있게 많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확실히 저도 새벽에 경기를 뛰어본 적이 있는데 이번 시합의 첫 경기가 아마 7시였을 거예요. 7시에 솔직히 하시는 분들은 정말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만의 팁인데 만약에 7시나 8시 경기가 있다 그러면 아침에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30분 일찍 일어나서 산책 조금만 하고 나오시면은 그나마 좀 몸을 빨리 깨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일어나자마자 씻고 주전부리 조금 챙겨 먹고 바로 대회 나온다? 제가 봤을 때 예탈합니다. 진짜 실력이 좋지 않은 이상은 예탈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찍 경기 있으신 분들은 조금 30분 일찍 일어나서 산책을 한 15분 정도 하고 대회를 나온 거를 전 추천드리고 있어요. 제 레슨자분들한테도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지금 저희가 대회 때 선수분들이 사용하고 남은 콕을 저희가 정리를 해서 소분을 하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소분하고 있냐면은, 하나는 저희가 화요일 수요일마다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잖아요. 좋은 콕들은 경기를 하거나 아니면 훈련할 때 사용할 콕을 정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좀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은 레슨할 때, 레슨 회원분들 이제 공 올려드릴 때 사용할 험볼, 이렇게 딱 두 가지 소분해가지고 정리하고 있어요. 또 그렇다고 해서 너무 안 좋진 않아요. B급 이상의 셔틀들만 저희가 다 정리해서 레슨하고 있기 때문에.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자, 지금 대회 초반부 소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지금 일어난 지 한 5시간가량 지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안 다치고 지금 경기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민규 코치는 혹시 추석에 잘 쉬었어요?
아, 잘 쉬었어요. 저 차박도 갔다 오고 벨리디 팀원들이랑 모여서 또 헌볼도 좀 하고 오늘 대회를 좀 준비를 했죠.
아, 오늘 대회세요?
네, 저 오늘 A조 20대 6시 반에 시작합니다. 새벽 6시에 왔는데 이제 저녁 6시에 경기.
12시간 뒤에 경기?
그렇죠.
그럼 거기서 우승하면은 엄청 대단한 거네요.
아, 그럼요.
시합 선수들이 시합 뛰는 거 보니까 어떠세요?
저도 시합 뛰고 싶네요. 이번에 참가 팀 수가 많아서 신청을 못했는데.
그러면
11월 16일 대회 보여주시나요?
보여주죠. 그 준자강인가요?
자강입니다.
자강 뛰실래요?
저 파트너가 정해져 있어요.
Begging for more spotlight, trying to drown out the shadow. All the more you feel shallow inside, so you close out the blinds, hide behind projection and denial. Oh, you bought a dream on a pretense, selling pretend, making your wealth out of self-betrayal.
자, 코치님 오늘 일 안 하시고 경기 준비하고 계신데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나요?
네. 저번처럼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지만 운동한 만큼 나오지 않을까요? 뭐 연휴 때 한 두 번 정도 운동한 것 같습니다.
운동 열심히 하셨나요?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전 뭐 말할 게 없는데요. 방금 1패하고 왔는데요, 저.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윤대일입니다. <laughs> 처음 벨리디 대회를 나오게 되었는데 고민사랑 서울에서 하는 만큼 좀 재밌게 뛰고 싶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몸 컨디션이 좋진 않은데 한번 열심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은성입니다. 재밌을 것 같고요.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파트너 또 바꿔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허지용입니다. 안 다치고 최선을 다해서 재밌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시현 코치님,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안녕하십니까. 지금 대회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지금 너무 힘들어서 좀 쉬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시각 6시쯤 됐는데 한 70% 정도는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30%만 더 힘내면 될 것 같습니다. 샵벨리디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해가 다 저물었는데 아직도 체육관은 뜨겁습니다. 가보시죠. 테크니스트와 함께하는 코민사 X 벨리디 한글날 전국대회 무사히 끝날 수 있도록 선수분들 부상 없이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일단 이렇게 추석 연휴 지나고 이제 한글날에 벨리 대표님과 코민사 대표님이 연휴에 좋은 대회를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경기장에서 이렇게 우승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사실 도윤이 형이랑 처음 합을 맞췄는데 걱정도 하긴 했는데 제가 부족한 부분을 좀 다독여주고 끝까지 잘 잡아줘서 우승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기량을 발휘하지 못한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래도 잘하시던데요?
아닙니다.
그러면은 다음 대회 때 좀 기대해도 되겠습니다.
다음 대회 때는 살을 5kg 정도 빼서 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제 파트너가 오늘 너무 잘해줬는데 제가 운동을 많이 못해가지고 3등해서 기분 좋긴 한데 다음번에 또 벨리디 대회 열면은 무조건 우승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님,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이제 나이 먹고 뛰기. 우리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 그 다음 때 또 출전해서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코민사 대표님, 소감 부탁드립니다.
왜? 무슨 소감? 내가 뛰었나? 오늘 벨리디와 아주 좋은 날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우리 김시현 대표 김포점 더욱더 번창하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인터뷰의 기회를? 예. 안녕하십니까. 진짜 이 한글날에 이런 대회를 열어준 벨리디와 코민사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고 싶고요. 하지만 떨어졌다. 쉽지 않다. 대진표가 좀만 더 좋았으면은 아닌가? 근데 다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한글날에 시합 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변드리콕 운영하고 있는 신유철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코민사 벨리디 한글날 배드민턴 전국대회 오늘 나왔는데 제가 벨리디 대회 개근이에요. 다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그 정도로 제가 김시한 코치 사랑합니다. 오늘 제가 나왔는데 그 게임이 지금 밀리지 않고 잘 되고 있어요. 제가 7시 반 게임이었는데 지금 7시 40분 딱 끝났습니다. 그래서 밀리지도 않고 당겨지지도 않고 제가 올 때마다 실망을 안 시켜요. 원래 마곡 대회가 불러도 안 들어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떻게 운영하는지 너무 좋고, 그리고 김시한 코치가 올해 샵을 열었습니다. 김포 벨리디 샵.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시한 화이팅! 벨리디 화이팅!
변두리 화이팅!
변두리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시간이 대회 시작하고 나서 대회 진행한 지 12시간 가량 넘게 가고 있어요.
준비 시간 포함하면 13시간 정도?
근데 저희는 많은 선수분들이 좋은 퀄리티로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긴장을 늦추지 않고 지금 현재까지도 엄청나게 큰 이슈가 없어요. 부상을 당하신 분도 없고 그런 부분이 저희는 되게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지금 피로도가 혹시 몇 정도 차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뜬 눈으로 몇 시간째야. 오늘 하루 종일 잠을 안 잤습니다. 하지만 참여해주신 우리 선수분들과 진행하고 다 도와주신 우리 관계자분들 때문에 사실 제가 피곤할 수 없습니다. 끝날 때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솔직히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는 대회를 개최하면서 가장 힘든 점이 뭘까요, 혹시?
뭐 여러 가지 대회들이 있겠지만 그 내 대회가 선택받을 수 있는 대회인가, 맞죠? 이제 그런 대회 잠시
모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못 찍겠네요. 대회 끝난 후에 저희 셋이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모기가 너무 많아. 자, 오늘 이렇게 25년 코민사 벨리디 한글날 전국 배드민턴 대잔치 마치게 됐는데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10시 다 됐습니다. 우리 코민사 매니저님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오늘 뭐 추석 연휴인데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와서 늦은 시간까지, 근데 무사히 또 부상자 없이 또 사고 없이 잘 끝나서 우리 코민사 벨리디 대회 아주 빛난 것 같습니다. 우리 또 해야죠.
다음에 한번 더 하셔야죠.
화이팅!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셨는데 지금 다친 분 하나 없이 이렇게 잘 마무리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이런 대회를 열었으면 좋겠네요.
많이 힘들어 보이시네요, 동훈 코치님. 자, 이상으로 저희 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고생하셨습니다.
Private jets, I'm here, then I'm gonna get like Peter Pan, but I might never land. I'm down for you to waste my time. Kick back as long as you don't mind. I've been known to leave Wendy behind.